내 이름은 전정일, 현지 취재 기자 일을 하고 있다. 세상에는 절대로 건드려서는 안 되는 사회의 어두운 부분이 존재한다. 그런 알려지지 않은 어두운 현실을 취재해 널리 알리는 것이 내 일이다. 오늘은 지금도 실제로 행해지고 있는 불법 장기 매매에 관해 이야기하겠다. 우리나라에서는 2000년부터 시행된 장기 이식법에 따라 만 14세 이상에 한하여 본인이 장래에 뇌사 또는 사망할 때 장기 등을 기증하겠다는 의사표시를 한 사람의 장기 제공이 합법화되었다. 그러나 장기 이식 대기자 수에 비해 장기 기증자의 수가 턱없이 부족한 탓에 불법 장기 매매나 원정 장기 이식 수술 등이 암암리에 이루어지고 있다. 물론 사적 이익으로 장기를 매매하는 일은 국제적으로 금지되어 있다. 그러나 세상에는 장기를 사고 팔아 막대한 이익을 챙기는 불법 브로커가 존재한다. 그럴 만도 하다. 세계의 어느 부자라도 자기 자식을 살리기 위해서라면 돈을 아끼지 않을 거다. 법대로 차례가 올 때까지 대기 순서를 기다리다간 죽는다. 그 틈을 비집고 불법 비즈니스가 생겨난다. 거래 시세는 장기에 따라 다르다. 안구는 약 170만 원, 위는 약 110만 원, 심장은 약 1억 3,400만 원, 신장은 약 2억 9천만 원 등 가격에 큰 차이가 있다. 관련 질환이 많은 장기는 수요가 많아 가격이 비싸다. 물론 장기의 상태나 크기 등에 의해서도 가격이 변한다. 또한 중국에는 더욱더 어두운 일면이 존재한다. 바로 국가 차원의 장기 매매다. 간단히 설명하자면 약물 주사형을 집행한 후 국가에 고용된 의사들이 사형수의 장기를 적출한다. 그리고 그 장기를 시장에 유통해 정부의 통치 자금으로 삼는 거다. 미국의 국영방송은 중국에서 매년 10억 달러에 다다르는 불법 장기 매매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보도했다. 중국 외의 나라에서도 장기 매매는 성행하고 있다. 과거에 나는 필리핀의 빈민가에서 사는 사람들이 가난 때문에 자신의 장기를 팔던 광경을 목격했다. 이 빈민가에서 태어나는 순간 가난한 삶은 피할 수 없다. 제대로 된 일조차 존재하지 않는 사회의 밑바닥에서 모두가 굶주림에 시달리며 살아남는데도 벅찬 나날을 보내고 있다. 브로커들은 그곳을 노린다.
벌이가 좋은 이야기가 있는데 들어볼래?
뭔데? 돈을 주는 거야? 가난에서 벗어나고 싶은 빈민들의 마음을 이용하여 장기값을 후려쳐서 사는 거다.
형씨 신장을 220만 원에 팔아주지 않겠어? 아, 걱정할 필요 없어. 조금 잘라내도 생활에 지장은 없으니까.
뭐? 220만 원이나? 이 가난에서 벗어날 수만 있다면. 매매가의 100분의 1의 가격이라도 개발도상국의 빈민가에서는 파격적인 금액이다. 2억 2천만 원에 팔리는 신장이 파격적인 가격에 손에 들어온다. 브로커에게 있어서 이곳은 살아있는 장기밭 같은 장소다. 어느 빈민가의 데이터에 의하면 5만 명의 주민 중 3천 명이, 즉 50명 중 3명이 돈을 위해 신장을 팔았다고 한다. 캄보디아에서도 장기 매매가 횡행하고 있다. 2015년 3월 혈액투석을 받던 부유층에게 장기를 제공하려는 목적으로 가난에 허덕이는 남성에게 신장을 제공하도록 강요한 사건이 있었다. 그러나 장기를 꺼낸 후에 제대로 된 조치를 받지 못해 신부전 등의 병을 앓는 사람들도 많다. 장기를 팔고 싶은 브로커와 돈이 필요한 빈민, 수요와 공급의 불행한 일치로 인해 지금도 세계의 장기 시장은 계속 성장하고 있다. 생명의 가치란 무엇일까? 부유층의 생명을 위해 건강한 타인이 장기를 제공해도 되는 건가? 나 자신도 아직 그 답을 찾지 못했다.
휴먼버그대학교에서는 인간이 버그를 일으키는 엽기적인 사건들을 계속해서 파헤쳐나가고 있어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저희 휴먼버그대학교 많이 사랑해주세요.